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농사TV입니다.
네, 농사TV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건조기를 샀습니다.
네.
네, 건조기 이름이 뭔가요?
건조기요.
네.
뉴삼성 챔피언 건조기.
네. 뉴삼성 챔피언 건조기입니다.
네.
오늘 건조기를 새로 샀는데요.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네.
칸이 두 칸으로 되어 있죠, 그죠?
네.
이쪽에 두 칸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두 칸 되어 있습니다.
네, 두 칸.
한 칸에 채반은 몇 개 들어갑니까?
채반은 15개. 그러니까 총 30채반.
15개. 네, 양쪽이니까 30채반이죠?
네. 네.
네.
지금 막 들어온,
네, 쌤피입니다.
이제 건조기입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원래 건조기가 있죠?
건조기 있는데, 네, 작년에 하나 샀는데요.
작년에 하나 샀습니다. 그죠? 200. 네.
그게 좀 부족하고 우리가 사용해 보니까 고추가 많이 나올 때는 그 하나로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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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올해 하나 더 마련했습니다.
네.
그런데 네, 우리 돈으로 샀습니다.
보조는 못 받았습니다.
내 돈 내산입니다.
보조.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 하려고 하잖아.
지금 샀는 이유! 그렇죠.
지금 아직 고추도 심지도 않았는데 이 겨울에 아직도 이 겨울에 이 건조기를 산 이유가 뭡니까?
이제 할인가, 비수기라고, 그죠?
<laughs> 네.
할인.
<laughs> 네.
원래 이게 신제품이래요. 그죠?
아하, 네.
네. 기존에 있는 게 몇 시간 마른다 그랬죠?
네.
기존에 있는 게. 그건 모르겠고, 요건 좀 더 빨리 마른대요.
몰라요. 네.
터보 해갖고.
네, 이건 터보라는 제품입니다.
예, 그래갖고, 이제 그 저희 고추 같은 경우에는, 50도에서 60도 사이에 28시간에서 30시간.
네. 네. 네.
그러니까 28시간 잡으면은 하루도 안 되죠, 그죠?
네. 네.
이틀이 안 되죠, 이틀.
뭐야? 하루 반낮이지.
하루 반나절 만에 말라진대요.
네.
그래서 가격이 좀 더 비싸요.
네. 네. 채반 하나에 몇 킬로 들어갑니까? 10킬로 정도.
그쵸, 10kg.
그러니까 이게 30채반이니까 양쪽에 다 넣으면 300킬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저희가 안 달아보고 또 사용 안 해봐서 그건 확실하진 않습니다. 이 회사 측에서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네.
그 다음에 이 규격이 어떻게 됩니까?
가격부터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꾸 또 이상한 소리가 갑니까, 그.
아하, 가격부터 얘기해 주세요.
그 전에 가격은 그죠?
네.
220만원. 그 전에 거, 옛날 거.
그러니까 신제품 아닌 거.
예, 신제품.
네.
근데 이건 이제 올해 작년에 신제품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네네네네.
그래갖고, 이게 이제 좀 더 빨리 마르고 하기 때문에 가격이 260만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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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 260만원인데, 이제 지금 행사 기간이라 갖고 우리가 199만원에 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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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9만 원에 샀습니다.
네. 예.
네. 그러면, 네, 규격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예. 규격요? 가로, 세로, 높이.
네. 네.
그거 말이죠, 그죠?
네. 네.
아, 봐야 되는데.
네.
규격.
네.
이거 볼까요?
네.
가로 높이가요.
높이가 키가요.
예.
네.
195, 100, 아, 1925.
네. 네.
이게, 어이구, 눈이 침침해. <laughs> 그러니까 한 1m 90 정도 돼요.
네. 네, 1m 90 정도 되고요.
네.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앞면 가로, 이 폭.
그러니까 저쪽에서 이쪽까지 폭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한 1m 45.
가로 길이. 네. 네. 네, 1m 45, 그러면 1m 5, 1.5 하면은 넉넉 잡고요.
예, 1m 50 정도 하면 되겠네, 그죠? 그 다음에, 네.
그리고 이 깊이 뒤에, 그러니까 세로지요. 이 앞에서 저 뒤까지는 얼마입니까?
그쵸. 네. 1m.
네.
1m, 원래, 그러니까 1020 밀리미터.
그러니까 1.2m입니다.
1.2m도 안 되죠?
아, 1020이니까 1.02.
예, 1.02m.
아, 그러면 1m 조금 넘는다고 보면 되겠네요.
예. 조금 넘다 보면 되죠. 그렇죠? 예.
1m 조금 넘는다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네. 네.
채반은,
채반은
이게 이제 철로 돼 있죠?
네.
네, 철로 돼 있고, 폭 이쪽으로가 885 제곱미터.
네. 네. 제곱미터는 뭐, 아, 그러니까 좀 쉽게 알아듣기 쉽게 해줘요.
아, 밀리미터. 그러니까 88cm 정도.
아, 88cm, 가로가 88cm입니다.
88cm 정도 되죠.
여 끝에서요, 이렇게 가로가 그러면 88.5니까 89cm로 보면 되고요.
그죠? 예, 88.5. 예.
그 다음에 요 세로, 저 위에서 뭘까?
이쪽으로는 60.5cm.
60.5.
5cm.
네.
예.
좀 크게 보이네요. 그렇죠?
네.
네.
여기에 이제 고추를 담으면은 10kg 정도.
네. 네. 10kg 정도. 그리고 재질은 판이 이게 뭐로 되어 있죠?
철려.
철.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철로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이 회사 제품은 철로 되어 있는데요.
네. 장단점이 있다 그러죠?
철로 되어 있는 장점 이야기해 주세요. 이 철판일 때 장점은 뭡니까?
그, 열 전도가 좋다 그러네요.
네, 얘가 철이니까 열 전도율이 좋아서 고추가 더 빨리 마르고 전기요금은 상대적으로 적게 든대요.
네.
그 대신에 단점도 있지요?
그러니까, 이거, 뭐고, 여기 이제 고추물이 묻었을 때, 그, 뭐라 그러죠?
네. 네. 세척을 할 때, 철수세미나 아니면 상처가 나서 이렇게 물이 들어가면 녹슬 염려가 있다.
아, 그렇죠. 세척. 그러니까 철수세미를 사용하지 마라 그러죠.
네. 근데 지금 여기 회사 말로는 이게 코팅을 해놔서 상처만 안 내면 녹은 안 쓴다고 하는데, 근데 저희가 이렇게 오래 사용하다 보면 아무래도 상처가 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제 생각에. 그렇게 되면 이것만 따로 구입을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요거 할 때, 세척할 때 철수세미를 하지 말고, 그냥 걸레로 닦아래요.
그 다음에 예, 일반 부드러운 거로.
걸레로 닦아래요.
네.
그리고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그건 반대로 장단점이 바뀌겠죠. 그게 플라스틱은 열 전도율이 잘 안 되는 반면에 내구성도 약하고, 그리고 근데 녹슬 염려는 없겠죠.
내구성은 좀 약하겠죠. 좀 부서지겠죠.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이거보다 좀 플라스틱이 더 가볍지.
가볍죠.
얘보다.
가볍지.
예, 얘보다 조금 무겁긴 무겁습니다.
뭐, 한 개 드는 거는 뭐, 그래요.
그래도 고추 너무 무겁지 뭐. 네.
예.
네, 그렇고요. 자, 얘 앞에 고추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얘는 네, 작동하는 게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작동하는 게, 네, 예, 이거,
네, 여기를 한 풍구를 여기를 다 막아버리면, 막아서 요렇게 구멍 두 개로 해서 막아서 12시간으로 60도로 12시간 하면 이 쪄지는 게 된대요.
그렇죠. 한 풍, 예. 이렇게, 아, 예, 막, 예. 예,
이렇게 쪄지면 왜 누글누글해지잖아요.
그쵸.
그 정도로 됐을 때 막 고추가 많이 밀린다. 그랬을 때 요렇게 해놓고 12시간으로 얘를 찌는 거죠.
네.
찌고 나서 걷어내서 뭐 하우스나 이런 데 하면 곰팡이가 안 쓸 정도로 그렇게 말릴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양이 많을 땐 빨리 하기 위해서, 빨리 회전율을 빨리 하기 위해서.
양이 많, 근데 이제 만약에 그게 아니, 고추가 그렇게 안 밀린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해놓으라 그랬죠? 요거를 한 풍구를 이제 보통 뭐 3분의 1, 3분의 2 요렇게 내려놓고 이제 55도로, 50도로 맞춰서 30시간이면 제대로 그냥 말린다고 합니다.
네. 예. 그렇죠. 이 기존 방식이죠, 이거, 그죠?
네.
그러니까 뭐,
네.
아무 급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게 낫겠죠, 그죠?
예, 안 급할 때 이렇게 하면은 뭐 편하고 좋지요.
네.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온도 이야기 다 했잖아요, 그죠?
네.
뭐, 딴 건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앞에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요렇게
말로는 이거, 품목에 따라,
품목별로 이렇게 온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고 참고하시면 되고요. 일단 저희가 이거를 선택을 했는데, 그리고 이게 사용을 안 해봐서 더 이상 저희가 뭐 이렇게 드릴 말씀은 없고, 올 여름에 고추를 타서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해보고 사용 후기 그때 다시 한번 영상에 올릴게요.
아직 사용을 안 해봤으니까, 사용 후기, 말씀드릴게요. 다시 한번 올릴게요.
저희가 이거 지금 한 세 가지 종류째지 이게 우리가 건조기를 건조해봤는 게 기계가 다른 종류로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를 저희가 사용해 보는 거거든요.
아, 건조해 봤는 게, 예. 네.
요거까지 하면 그러면 확실하게 이게 장단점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장단점. 네.
네. 오늘 저희가 건조기 구입한 거에 대해서 영상에 한번 올려봤는데요.
네. 네.
여기 사장님하고 아무런 관계 없고요.
네.
저희가 저거 협찬 받은 것도 아니고 저희가 우리 돈 주고 샀지요?
네.
네, 우리 돈 주고 내 돈 주고 내가 샀습니다. 내 돈 내산입니다.
네. 네.
요즘 뭐 이렇게 광고해 준다고 말 많던데요.
뒷광고 하나?
뒷광고. <laughs> 우리는 아직 구독자 많이 없어가지고 그런 것도 안 들어오던데.
네.
네, 어쨌든 있는 그대로 저희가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네.
네.
사용 후기는 나중에 이제 사용해보고, 네, 사용 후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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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